기원전 221년 진나라의 왕 영정은 마침내 중원을 통일합니다. 장기간 이어진 전국시대의 혼란을 끝내고 중국 역사상 최초의 통일 제국이 탄생한 순간이었죠. 영정은 자신이 이룬 업적에 걸맞은 새로운 호칭을 고안합니다. 그것이 바로 황제. 그는 이제 한나라의 군주가 아닌 천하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통일 직후 개혁에 착수합니다. 문자와 도량형, 화폐를 통일하고 전국의 도로를 하나로 연결하며 법가를 기반으로 한 중앙집권 체제를 구축합니다. 하지만 통일된 표면 아래 사람들의 사상과 문화, 감정은 여전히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진시황은 그 속에서 불안을 느낍니다. 각국의 전통과 제도, 언어, 사상은 쉽게 하나가 되지 않았고 무장 반란뿐 아니라 말과 글로 제국을 흔드는 비판 세력도 존재했죠. 특히 유가 사상을 따르는 유생들은 공자의 덕치와 예법을 강조하며 진시황의 법치주의가 인간성을 해친다고 비판했습니다. 진시황에게 이들은 단순한 학자가 아니라 제국의 질서를 위협하는 사상적 반역자로 보였습니다. 기원전 214년경 진시황은 조용히 신하들을 불러 묻습니다. 짐이 법으로 천하를 다스리려 하는데 유생들은 자꾸 고대 주나라의 제도를 이상화하며 내 정치를 비방하니 어찌해야 하겠는가? 그때 나선 인물은 승상이사, 법가의 핵심 사상가이자 진시황의 통일 정책을 설계한 전략가였습니다. 폐하, 유생과 사상가들이 옛 제도를 떠받들며 지금의 질서를 흔들고 있습니다. 과거에 머무는 자들은 결국 백성을 현혹시키고 황제의 권위를 떨어뜨릴 것입니다. 그는 이어 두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실용서적과 진나라 역사서를 제외한 시경, 서경, 제자백가의 책들을 모두 불태우라는 것. 둘째, 금서를 숨기거나 황제를 비방하는 자는 엄벌에 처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진시황은 잠시 고민한 뒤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사상까지 통일해야 진정한 제국이 완성되는 법이지. 기원전 213년 진시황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지방 관리들은 책을 수색하고 수거하기 시작했고 민가에 숨겨진 문헌들까지 철저히 압수했습니다. 광장에 모인 수천 권의 서적, 시경, 서경, 논어, 묵자, 장자 수백 년에 걸쳐 전해 내려온 고대 지식들이 불길 속으로 던져졌습니다. 밤하늘은 붉게 타올랐고 책장이 타들어가는 소리는 마치 사상의 절규 같았습니다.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며 속삭였습니다. 책이 불타면 생각도 함께 사라지는가. 이 사건이 바로 분서. 진시황은 그렇게 지식을 통제하며 사상의 자유를 불태워버립니다. 하지만 사상은 불꽃 하나로 모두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책을 불태운 뒤에도 일부 방사와 유생들은 황제를 비판하거나 도망쳤습니다. 특히 불로장생약을 구하던 방사들이 실패하고 도망치자 진시황의 분노는 극에 달합니다. 짐을 비방하고 달아난 자들, 그리고 그들과 뜻을 같이한 자들 살려둘 이유가 없다.
기원전 212년 진시황은 함양에 있는 비판적인 인물들을 색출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방사 중심의 인물들 약 460명을 산채로 생매장하게 하죠. 그 중에는 유생도 일부 포함되어 있었지만 대다수는 불로장생술과 신비사상을 전파하던 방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황제 앞에서도 비판을 멈추지 않았고 결국 구덩이 속에 묻히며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갱유. 생각을 말한 죄로 사람들이 흙 속에 묻힌 날입니다. 분서갱유 이후 진나라는 겉보기엔 평온해졌습니다. 비판하는 목소리는 사라졌고 모든 관리는 황제의 뜻만 따랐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사람들이 입을 다문 것은 존경이 아니라 공포 때문이었습니다. 분서로 인해 지식인은 사라졌고 갱유로 인해 정치적 견제와 조언도 사라졌습니다. 학문과 토론, 비판이 사라진 제국은 문제가 발생해도 그 누구도 경고하거나 고치지 못하는 구조로 굳어졌습니다. 백성의 불만은 점점 커져갔고 과중한 세금과 강제 노동은 삶을 무너뜨렸으며 행정체계는 피드백 없이 경직되기만 했습니다. 기원전 210년 진시황이 사망합니다. 그리고 불과 3년 뒤 전국에서 반란이 일어납니다. 진승과 오광이 봉기를 일으키고 진나라는 순식간에 붕괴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분서갱유는 단순한 정치적 조치가 아니었습니다. 제국 내부의 면역체계를 무너뜨린 조용한 독이었습니다. 진시황은 위대한 정복자였지만 그가 저지른 분서갱유는 자유로운 사상과 표현의 소중함을 무너뜨린 비극이었습니다. 책은 불태워졌고 사람은 묻혔습니다. 그리고 진나라는 사라졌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되묻습니다. 지식은 누구의 것인가? 사상은 누가 통제할 수 있는가? 표현의 자유는 왜 시대를 뛰어넘는 가치인가? 진시황의 불꽃은 꺼졌지만 그가 불태운 사상은 역사가 되어 지금도 우리를 깨우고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